편합니다. 자, 이 머리 커트하셔서 드라이 다 해서 올리시고요. 최소한 글은 10줄 이상 쓰세요. 아셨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를 한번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글을 많이 써야지 여러분들이 정리가 돼. 너무 길어요, 위에 머리. 더 짧게 잘라주세요. 짧으면 짧을수록 좋아요. 위에 머리. 뒤에 머리까지 끌어서 당겨서 자르지 말고 세로로 먼저 잡아보고, 가로로 먼저 잡지 말고 세로로 먼저 한번 잡아봐요. 아유, 뒤에 이 체크를 먼저 이거 한번 해보라고 했잖아. 그렇지. 요거 먼저 체크해보라고 했잖아. 요거 적은 양을 먼저 체크를 해봐. 이렇게 체크를 해봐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요거 땡강 잘라. 만약에 얘가 뒤통수가 죽어있다 그러면 요거는 남겨두고 요거만 잘라주는 거예요. 요거만 일자로 잘라주고, 얘가 뒤통수가 살아있다 그러면 얘를 다 잘라주고, 뒤통수가 살아있다 그러면 다 잘라주고, 뒤통수가 죽어있다 그러면 요거 빼고 요거만 잘라주고, 요거 한 1cm 정도만 남겨주시면 돼요. 응? 뒤통수가 살아있다 그러면 다 잘라. 그럼 그 기준에 맞춰서 다 잘라주면 돼요. 아직도 사실은 길어. 뒷머리를 너무 길게 잘라놨어. 한 번 더 잘라요? 어? 가게 가서 지금 똑같은 방법을 한 번 더 잘라. 너무 길어 지금. 다들 머리 길어요. 파마말기는 머리 지금 너무 긴 기장이에요. 짧으면 짧을수록 좋아요. 아셨죠? 지금 살롱 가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자르세요. nape는 너무 자르지 말고. 아시죠? 앞머리 안 잘랐어?
잘랐어요.
더 잘라야지.
제주도?
오늘 머리 제일 잘 자르신 분.
자, 뒤 보세요. 뒷머리 보세요. 되게 라운드 잘 지켰죠? 단지 이제 실수한 게 여기 머리를 좀 더 짧게 잘랐는데 요걸 너무 짧게 잘랐고요. 아니, 길게 잘랐고요. 옆선 후대각 자르려고 했는데 전대각 나왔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손가락을 내려서 너무 길게 뺐어요. 기준선을 제대로 못 지켰어요. 어? 그리고 후대각을 하는데 후대각을 너무 길게 잡았어요. 후대각 얘네들은 조금 더 짧게 잡아도 상관없는데, 그쵸? 비대칭을 주려면 확실한 비대칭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가 훨씬 더 맵시 있게 나와요. 근데 이렇게 어정쩡하게 나오면 비대칭의 의미가 사실은 별로 없어요. 더 자르셔야 돼요. 옆에 후대각 더 자르셔야 돼요.
그렇죠.
여기도, 여기도 하다가 각이 요 사이드와 사이드보다 얘가 더 길잖아. 요 후대각 기준선 잡을 때는 요 사이드, 요 했던 부분, 혓라인 뒷부분에 있는 요 라인하고 같이 맞춰줘야 되는데 얘가 지금 좀 길어요. 응? 그리고 요 사이드는 요 길이는 이제 본인이 선정하는 거야. 본인이 선정하는데 안 잡았잖아. 그러니까 앞에 아까 이렇게 쑥 빠지는 느낌이 안 이쁜 거예요.
딸 삐져나오는 근데 이건 나중에 마무리를 해도 되지 않아요?
해도 상관없죠. 근데 처음부터 해주면, 요 상태는 처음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 왜 처음부터 해주냐면 얘를 잘라야지 앞머리를 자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마무리 언제 자르려고?
네?
<laughs> 언제 자르려고? 어? 자, 5분 안에 마무리 하세요. 자, 크로스 체크도 많이 해보시고요. 선을 많이 지키려고 하는 것도 좀 많이 해보시고요. 옆에 아까 후대각 잘랐던 부분
이쪽으로
많이 잘라, 많이. 많이 잘라. 어? 그렇지. 거기 딱 잘라, 그냥.
밑에서 밑에서 1, 2, 3.
잘라버려. 가고, 그 다음에 가고.
근데 여기 뚜껑이가 괜찮은데
아니, 그 상태 잡지 말고, 가서 다음에 올라가요.
여기가 조금 세워지고 그러면 오른쪽이 그라고
잘라버려, 그냥. 과감하게.
네. 여기 잘라주고 말려주세요.
어디를 길게 가? 이쪽으로 가야지.
그거를 나중에
그렇지. 잘라버려.
지금 이거 앞머리가 이쪽으로 리버스를 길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긴 쪽으로 와야 되죠.
됐어.
그렇죠.
잘라버려.
그렇죠. 그래야지 머리가 이쁘지.
또 해봐요.
여기는 짧아졌는데 얘 머리만 길게 나고 그러면 이게 얘하고 얘하고 언밸런스해서 머리가 안 예쁘죠.
그렇지, 해봐요. 그래도 아직까지 무겁죠?
네.
이제 엘리베이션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잘랐을 때
살짝 들어서 잘라버려. 또.
앞머리 다 안 자르세요? 앞머리 안 자르세요? 앞머리 잘라야 돼. 집에 가서 한 번 더 잘라달라고. 아, 귀찮아, 귀찮아.
오, 이렇게 막 삐져나온 게 왜 이렇게 많어?
거기서 어떻게 잘라야 돼? 어느 방향?
<laughs> 어?
어느 방향? 일자로? 그럼 비대칭이 아니죠.
옆에 것도 잘라보고 그거 안 잘라보고 연결을 해야지.
이쪽에 자를게요. 그러면 일로 갈 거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네.
연결은 해야지 왜 안 자르고 그래.
이쪽 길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요.
반대쪽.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잘라갖고 이렇게.
기준선 잡아놓은 거 가지고 이제 연결만 시키면 돼.
떨어지려고 하는 그 반대쪽으로 자르셔야 돼요.
각도에 상관없이. 그 다음은 작업하기가 쉽잖아. 처음에 다 잡아놓으면 가이드 있으니까 각도 어느 각도로 해든지 상관없잖아요.
일단 가이드를
응? 처음에 기준선만 잡아놓으면. 처음에 기준선만 잘 잡으면 그 다음 잡을 각도는 필요가 없어. 그 기준선만 따라가면 돼. 근데 나봐요. 아까보다 가벼워 안 가벼워? 응? 금방 예뻐졌잖아. 요것도 아까 요거 선도 한 번 더 잡아봐야지.
여기서는 여기가 지금 떨어지려고 하는 거고. 여기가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요. 앞으로 그래서 똑같이 아까
요거 한번 잡고, 여기도 너무 삐져나온 게 있으면 응, 요거 잡아야지.
아, 이거 연결시켜야 되는 거죠.
요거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네.
지금 여기서는 맞는데 여기서 밑에서 지금 연결이 안 되잖아. 요거 잡아요. 지금 딱 봐봐. 무거워 안 무거워?
네, 여기
응. 한번 다시 잡아봐요.
제가
얼른 이쪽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것도
앞에서부터 잡아야지. 내려서.
숨을
각도 내려서, 더 내려서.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제가 가장 짧은 일자 기준으로
요거 자르면 안 돼. 여기서부터 잘라야지.
잘라주시면
각도가 좀 더. 응, 그렇지. 거기 튀어나온 거 더 잘라. 더 잘랐죠? 또 올라가. 살짝 올라가. 올라서 잘라. 또 잘라. 위로 올려서. 응.
여기가 너무 길어. 이거는 그냥
내려보세요. 가벼워, 무거워? 형태에서 바뀌어서 안 바뀌었어?
너무 길게 자르셨어요.
형태에서는 안 바뀌었는데 무겁죠?
아니, 형제는 안 바뀌는데 여기 엄청 많이 가려졌네요.
응. 여기 지금 뚜껑머리 나왔잖아. 뚜껑머리 나왔죠? 응? 응. 훨씬 더 가벼워졌죠? 응? 이 머리도 여기도 봐봐. 여기도 눈썹 위로 올라가면 얘는 가르마가 안 타진다고. 눈썹 위로 올라오면 얘가 가르마가 안 타지는데 눈썹 밑으로 내려오면 얘가 가르마가 타져요. 응?
조금 더 잘라도 되는 거죠?
저거 조금 더 잘라도 되는 거지. 짧게 잘라야지 머리가 더 예뻐지게 나오는 거야. 앞머리 너무 길잖아.
더 자르지 말고.
어떻게 자르는지 모르겠어. 아까 크게 자르는 거.
괜찮아요?
앞머리는 네모 쪽으로 깎아주는 거야. 그러면
밑에서 요거 지금 삐트는 거 잘라주고 점점점 올라가면서 잘라주고 잘라주세요. 잘라준 다음에 요 각에 맞춰서
아니 얘를 자르면
여기 각에 맞춰서 요거 다 잘라줘야죠. 요거 이만큼 다 잘라줘. 이만큼. 요 각에 맞춰서 요 각에 나오면 이렇게 나오겠죠? 응? 각에 나오면 여기 요만큼 잘라야겠죠? 요거 다 잘라야죠. 응? 자, 됐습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더
자리에 앉으세요. 아줌마들 중에서는 긴 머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앞머리 자체를. 아가씨들은 좀 긴 머리를 좋아하는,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좀 더 내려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길게 내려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좀 짧게 잘라주세요. 앞머리를. 다 하고 나서도 앞머리가 너무 길다 싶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이렇게 프렌치 컷으로 이렇게 라인 잡으셔도 돼요. 다 해서 또 무겁죠? 무겁죠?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밑에만 슬라이스로 라인 정리해서 가볍게 형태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도 어때요? 이뻐요, 안 이뻐요? 라인이 이쁘다고요. 그러니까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페이스 라인이 이마가 내가 깨끗하게 나 있나요? 가발이니까 깨끗하게 나 있지 사람은 이렇게 깨끗하게 안 나 있어요. 사람은 페이스 라인이 다 다르게 나 있어요. 내가 각도를 아무리 들어놓어도 여기 다 삐져나오는데 특히 이게 M자인 여기 요 부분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각자 다 있어요. 사람마다 다 있어요. 요거만 삐져나오거든요. 그것 때문에 나중에 이거 삐져나오는데 다 중력의 법칙에서 자연 분배한 상태에서 라인 다시 잡으셔야 돼요. 각도 다 들어서 자른 사람들도요. 나중에 다 내려서 가이드라인 다시 잡으셔야 돼요. 내려서 가이드라인 다시 잡아야지 깨끗해요. 나중에 앞머리 자를 때 젊은 사람들 긴 머리 오셔가지고 앞머리 자르죠. 그럼 가운데 딱 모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딱 올려서 딱 내려서 가이드라인 딱 정리하면 끝. 오케이? 젊은 사람들 앞머리 자른다고 할 때 앞머리 자를 때 많이 오잖아요. 그러면 가운데로 다 모아요. 모아서 딱 자르고 나서 한 번 잘랐죠. 딱 내려봐. 길어? 그러면 한 번 또 잘라. 길이 딱 선정됐어. 그러면 한 번 자르고 두 번 자르고 세 번. 그리고 딱 내려. Elevation 딱 만든 다음에 가이드라인 싹 정리, 내려서 중력의 법칙에서 내려서 싹 라인 정리. 끝. 앞머리가 이렇게 쉬워요. 네 번이면 끝나요. 앞머리 자를 때. 그리고 나서 옆에가 조금 길다 싶으면 가이드라인 다시 정리. 요 앞머리 가이드라인 정리할 때 옆에도 같이 정리해 주는 거예요. 내린 상태에서. 든 상태, 여기 사이드는 절대 든 상태에서 자르시면 안 돼요. 왜 든 상태에서 자르면 안 돼요? 여기 쏙 들어갔죠? 요 쏙 들어간 부분이 들어서 자르면 여기가 홈이 쏙 파여 보여요. 나중에 일자로 나와버려요. 그래서 양쪽은 절대 들면 안 돼요. 다 내린 상태에서 정리하셔야 돼요.
아셨죠? 삼각형을 타는 이유도 그래요. 삼각형을 타는 이유도 이거를 삼각형을 타서 앞으로 모아주시면 상태에서 잘라주시면 요게 곡선이 타져요. 아셨나요? 자, 오늘 단발머리를 잘랐어요. 단발머리를 잘랐는데 뭐 했냐면 귀가 파이는 단발머리를 잘랐어요. 그쵸? 귀가 파이는 단발머리를 잘랐는데 귀가 파이는데 백에 있는 부분에서 어떻게 잘랐어요? concave로 잘랐죠? 그쵸? 뭐예요? 정중선은 on base로 자르고 그 두 번째는 어때요? 사이드 베이스 자르고 그 다음에는 off base 잘랐어요. 그쵸? On base, side, off로 잘랐어요. 그쵸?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곡선이 나왔어요. 왜 곡선이 나왔을까요? 처음부터 내가 사이드 베이스로 한 번에, off base로 한 번에 당겨서 다 자르면 뭐가 나와요? 직선이 나와요. 한 번에 잘라주면. 한 번에 잘라주면 직선이 나오는데 on base, side base, off base 나오니까 이것도 뭐죠? 버티컬의 elevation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나왔어요? 곡선이 나왔어요. 옆으로도 곡선이 나온 거고 위로도 곡선이 나오고, 곡선은 뭐다? 예쁘다. 그래서 그 원리가 뭐였냐면 내가 사각을 커트를 한 상태에서 또 사각을 커트를 하고 또 사각을 커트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나중에 아우 씨, 막 헷갈려 여기서. <laughs> 라운드가 나오더라. 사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라운드가 나오더라. 그죠? 내가 계속 사각을 했죠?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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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했죠? 나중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옆으로도 라운드가 나왔고 위로도 라운드가 나왔어요. 결론적으로는 머리가 둥그러졌어요. 사각을 여러 쪼개서, 사각을 쪼개서 쪼개서 많이 하면 할수록 뭐한다? 라운드가 많이 나온다. 아셨죠? 아까도 뒷머리도 우리가 세 번 잡으라겠죠? 네 번 잡으면 어떻게 할까요? 라운드가 더 강하게 나오겠죠? 다섯 번 잡으면 어떻게 할까요? 더 강한 라운드가 나오겠죠? 그쵸? 근데 세 번 할 거 두 번만 했어봐요. 한 번만 해봐요. 사각이 나오는 거죠. 그쵸? 맞죠? 제가 단적인 얘기를 저번 시간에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하게 되면 얘는 유니폼이고 얘는 graduation이고 얘는 increase인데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진다고요?